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 그리고 이어서 사십팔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 그리고 사십팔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고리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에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사십팔 절입니다. 내 주인 아브라함의 아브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과 회물과 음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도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한 아브라함의 늙은 종의 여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늙은 종은 마침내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만났고 그의 오라버니인 라반 또한 만나게 됩니다. 라반은 자기 여동생이 늙은 종에게 받은 코걸이와 손목고리를 보고 늙은 종의 일행을 속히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리고 낙타에게서 짐을 내리고 낙타가 먹을 사료를 주고 종과 일행들에게도 발 씻을 물을 주고 음식도 베풀어 줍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늙은 종은 이런 극진한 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할 말을 먼저 좀 해야겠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참 어색합니다. 잠시 그 흘러가던 흐름대로 같이 음식을 먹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환대받는 순간을 조금 더 누릴 수도 있었을 텐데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아, 다 됐고 내가 먼저 할 말을 좀 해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는 엘리에셀로 알려진 이 늙은 종의 행동과 말, 말을 통하여 진정한 사명자의 모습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엘리에셀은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했을까? 첫 번째는 그가 사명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엘리에셀과 그 일행은 오랜 여행으로 많이 지쳐 있을 것입니다. 그랬던 일행들이 마침내 한 집에 초대를 받게 되고 그들의 호의로 낙타의 짐을 풀고 낙타에게 먹을 것을 주게 됩니다. 이제 자신들에게도 씻을 물을 주고 아주 근사한 음식을 대접을 받았습니다. 몸도 지치고 배도 고픈데 일단 좀 먹고 시작해도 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 늙은 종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임무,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먹고 쉬는 것도 좋지만 일단 먹고 나서 얘기하는 것도 좋았겠지만 자신이 온 목적과 자신들이 무엇을 먼저 결정해야 되는지를 먼저 밝히게 됩니다. 자신의 필요와 만족보다 사명을 먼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명자는 하나님의 사명보다 나의 유익과 평안을 앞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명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갈 때 우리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두 번째로 우리가 엘리에셀을 통해 본받을 진정한 사명자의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 두 번째로는 자신을 숨기고 주인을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이 늙은 종은 리브가를 만나 리브가에게 코걸이와 손목고리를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곳곳을 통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당시에 엄청난 부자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큰 부자였던 아브라함은 분명히 며느리를 구하러 가는 이 늙은 종에게 그 당시에 아주 값비싼 아주 귀중한 예물을 전해 주었을 것입니다.
사실 리브가의 오빠인 이 라반도 동생이 받아가지고 오는 이 예물을 보고 엘리에셀의 일행을 더 극진히 대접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바로 이 늙은 종을 존귀하게 여겼다는 것이지요. 참 사람의 눈은 간사한 것 같습니다. 이 늙은 종도 이런 극진한 대접과 섬김을 조금 더 누리고 싶었을 텐데, 하지만 엘리에셀은 그 섬김과 대접을 거절합니다. 사실 이런 섬김과 대접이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엘리에셀은 그 달콤한 유혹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전할 말 중 첫 번째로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라고 밝힐 것, 밝힐 만큼 어, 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을 먼저, 주인을 먼저 높이는 행동을 취합니다. 사명자는 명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일을 하는 주체가 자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늙은 종은 철저히 자신을 보낸 사람, 즉 자신에게 명령한 사람을 온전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명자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또한 사명자이지요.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합니다. 사랑을 전합니다. 은혜를 전합니다. 하지만 행여라도 우리가 그 복이 내 것인 양, 그 사랑이 나에게서 나온 것인 양, 그리고 그 은혜가 나에게서 흘러나온 것인 양 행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철저히 자신을 숨기고 주인을 드러낸 이 늙은 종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철저히 나 자신을 숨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이 귓가에 맴도는 것과 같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세 번째로 우리가 엘리에셀을 통해 본받을 진정한 사명자의 모습이 무엇이 있을까요? 엘리에셀은 세 번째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했습니다. 늙은 종은 아브라함과 아주 신실하고 돈독한 사이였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의 신분이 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나기 전에 자신의 모든 유업과 재산을 이 늙은 종에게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의 헌신과 주인에 대한 충성이 얼마나 컸을지를 미루어 볼 수 있는 사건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을 때도 이 늙은 종에게 자신의 며느리를 구해오라고 보냅니다. 지난 수요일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은행에 큰 돈을 맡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은행에 우리 자식의 배우자를 찾아달라고 요구하진 않습니다. 철저한 비즈니스 관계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늙은 종에게 이삭의 배우자, 자기의 며느리를 구하러 오라고 합니다.
내가 거주하는 곳이 아니라 내 고향, 내 족속까지 가서 구해오라고 합니다. 얼마나 둘의 사이가 신실하고 돈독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엘리에셀의 삶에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었겠습니까? 자신이 한 일이 이렇게나 많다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배후로 얻어 내가 가진 것이 이렇게 많다고 충분히 말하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내가 이때까지 이렇게 수고했고 내가 한 일이 이렇게 많다고 말했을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늙은 종은 철저히 하나님이 하신 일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말씀과 중복되기 때문에 중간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엘리에셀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얼마나 뚜렷하고 확실하게 전했는지 오늘 말씀 오십 절에서는 라반과 브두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정할 수 없겠다. 즉 하나님이 하신 일에 순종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라반은 잘 아시겠지만 후에 이삭을 많이 힘들게 했던 인물이지요. 그렇게 믿음이 있었다고 보기 어려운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에셀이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했을 때 라반은 자신의 생각과 계산을 내려놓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따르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내가 살아온 세월, 내가 한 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선포하고 자랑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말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늙은 종의 행동과 말, 자세와 태도를 통해 사명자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보다는 사명을 우선시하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일을 드러내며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고 고백할 때 이 땅을 진정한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명을 잊지 않고 나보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어 이제 미핵만이 시작됩니다. 많은 이들이 복된 소식을 듣고 함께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삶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특별히 엘리에셀의 행동들을 통하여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